예! 상근이 구독해주세요.
상근이 구독해주세요.
상근이 구독해주세요.
상근이 구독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그니그니 상근입니다. 오늘의 오늘은 아, 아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의 언박싱 뭐 별거가 아닌가. 어? 자, 보시다시피 가방입니다. 가방. 무슨 가방이냐? 오, 생각보다 크다. 오, 생각보다 가방 크기가 제법 크네. 자, 일단 비닐을 벗겨보자. 이게 무슨 가방이냐? 자, 이렇게 보면 여기 보면 등산 가방 같기도 하고, 하지만 여기 보면 GOPRO. 네? 포장 상태가 세 개인데 왜 이러노? GOPRO 전용 가방이 GOPRO 시커네, SEEKER. GOPRO SEEKER. GOPRO 쓰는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요런 가슴 스트랩, 기본적으로 이거는 추가적으로 산 거, 이거는 GOPRO 사면 주던 거, 케이스들 뭐 있지만은 이게는 솔직히 넣을 수 있는 게 좀 너무 제한적이야. 그래서 좀 더 <clears throat> 많이 넣고, 그리고 촬영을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이 시커라는 가방을 사게 됐습니다. 뜯을까? 샀는데 GOPRO 전용 가방이지. 음, GOPRO SEEKER. 이렇게 설명서 보면 뭐 나와 있다는 거. 가슴 스트랩도 해도 되고, 이렇게 다니면서 촬영하기 좋게. 근데 일단 한번 열어보자. <laughs> 기본적으로 음, 기본적으로 요 위쪽 여기에 이제 GOPRO 보관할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거지. 여기에 보조 배터리 넣고 나머지 넣을 수 있는 거 넣고, 위쪽에는 하드하게 메모리하고 이렇게 딱 넣을 수 있게 돼 있네. 요 지퍼, 음, 지퍼 해서 칸칸이 나눠져 있네. 여기 메모리 넣으면 되고, 음, 방수까지 되니까 뭐 걱정 없을 것 같아.
지퍼 보면 방수 딱 돼 있는 거 보이지? 그리고 음, 기본적으로 가방 앞에 꽂을 수 있게 GOPRO 요 마운트가 되어서 나온다는 거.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 뭔 구멍인지 모르겠고. 아, 여기 가슴 스트랩, 스트랩 하는 거구나. 음, 그리고 중간중간 요 여기는 저 쓰리웨이나 요렇게 길게 봉 꽂아서 촬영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고, 음, 안에는 뭐 돼 있나? 요 안쪽이 좀 보일 수 있, 좀 잘 해놨죠. 극세사 이런 거가 제품이 기스나지 않도록 돼 있고, 그 다음에 메인 호이 공간. 자, 카메라 가방하고도 확실히 차이가 나지. GOPRO 전용 가방이다 보니까 GOPRO에 맞게. 나 GOPRO 가방이야 이런 거 보여주지. 음, 음, 이렇게 가슴 스트랩. 아, 이게 거는 거구나. 착용을 해볼게. 음, 뒤로 메고 혹을 딱 그러면 혹을 좀 이렇게 하면 요 딱 가슴 스트랩까지 음, 이렇게 딱 착용하도록 딱 돼 있네. 여기 하든지 요 가슴 스트랩 정면 차, 촬영할 때 요 파란 구멍이 그 용도네.
음, 야, 뒤에는 또 메쉬로 해가 이렇게 딱 돼 있네. 땀나도록, 땀나도 그 배출이 되도록 이것도 뒤쪽에 메쉬망으로 돼 있고, 안쪽은 이제 또 노트북 같은 거 수납할 수 있게 다 부가적인 것들 수납 공간 분리 잘 돼 있고, 노트북 같은 거는 요 뒤에 여기가 노트북 자리지. 노트북이나 패드 넣을 수 있게 두 군데로 나눠져 있네. 여기다 딱 넣으면 되네. 아, 노트북 그림이 딱 있지. <clears throat> 이렇게 뭐 처음 개봉해가 한 개인데 조금 그런 느낌은 있었지만 그래도 음, GOPRO 전용 가방답게 잘 나온 것 같아. 깔끔하고 괜찮네. 이제 이걸 메고 다니면서 구성품들, 가슴 스트랩은 이제 필요 없네. 이거 가방 메고 이래 다니면 해. 원래 이제 이거 가슴 스트랩으로 쓰던 긴데 지금 가방이 있으니까. 옆에 사이드 이게, 아, 이렇게 거는 거구나. 옆에 보면은 자, 삼각봉, 삼각대 같은 거 꽂을 수 있게. 잠깐만, 쓰리웨이 가지고 있다. 쓰리웨이 어디 갔지? 음, 쓰리웨이가 어디 갔는지 안 보이네. 쓰리웨이를 여기서 이제 꽂고 꽂고 해가지고 가방을 매면, 매면 이제 여기서 이래가 여기서 촬영하는 거지. 그렇게도 가능한데 지금 쓰리웨이 삼각대가 어디 갔는지 안 보이네. 아무튼 이렇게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laughs> 제품은 괜찮은 것 같다. 이 정도면 됐지? 야, GOPRO GOPRO 전용 가방 SEEKER 사가지고 언박싱 해봤습니다. 일단 뭐 실질적으로 써가면서 또 있으면 해봐야지. 어, 근데 쓰리웨이 어디 갔지? 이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음.